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이지요. 한 해를 마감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삶을 다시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질문 한 가지 드릴까요? 음, 여러분들이 돌아볼 때에 올 한 해 나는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았나요? 그래서 올 한 해를 마감하면서 어, 참된 예배자는 누구이고 참된 예배자의 삶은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 예배에는 반드시 필요한 요소가 있어요. 이 예배는 예배를 받으시는 대상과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 사이에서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상호간에 반드시 반응이 있어야 돼요. 그 예배를 우리가 정의할 때에 예배는 하나님과의 교제다라고 정의를 하잖아요. 교제는 서로 상호간에 반응하는 것, 그것이 교제이지요. 그러면 우리의 예배의 대상은 누구이십니까? 우리의 예배의 대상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지요. 그리고 예배자는 누굽니까? 우리가 예배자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통하여서 자기 백성들을 만나기를 기뻐하세요. 그래서 예배자에게는 하나님께서로부터 은혜와 복을 받고 예배자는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와 예물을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고, 그렇기에 참된 예배자에게 나타나게 되는 사건은 어떤 것이냐면 어, 자기의 죄를 깨닫는 것. 그래서 참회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용서를 받았다라는 해방감, 그런 정죄감에서 벗어난, 벗어난 자유를 누리는 것이 예배이기도 하죠. 이런 것처럼 예배는 예배를 통하여서 예배를 받는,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쌍방간에 어떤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돼요. 하지만 예배자가 관찰자의 자리에서 예배에 참석하게 되면 이러한 일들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예배를 관찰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품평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예배자로서 예배를 드렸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러면 이처럼 참된 예배자와 예배 관찰자의 차이가 어디에서부터 오는 것일까요? 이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헌신이에요. 헌신. 바로 예배를 향한 헌신된 마음, 하나님을 향한 헌신된 마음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예배 범위를 조금 더 넓혀 볼게요. 앞에까지 지금까지 살펴본 것은 공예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함께 모여서 드리는 회중 예배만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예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예배 속에서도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반드시 헌신된 마음과 태도가 필요합니다. 헌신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헌신은 나의 힘, 나의 몸, 또 시간, 재정, 감정, 생각, 의지 이런 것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자원들을 어디에다가 집중하고 있는가를 살펴보면 돼요. 그래서 우리의 자원이 무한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필연적으로 우리의 자원을 어디에다 집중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선택하고 집중하는 삶을 삽니다. 아, 나는 올 한 해 무엇에 헌신하고 살았는가? 예수님이, 나는 늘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헌신된 마음을 살았습니다. 어, 라고 했, 라는 생각이 들면 여러분은 어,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사신 거예요. 그런데 아닌 것 같아. 또 내가 좋아하는 것들, 취미나 또는 물건이나 또는 티비 드라마나 또 영화에 너무 집중되어 있었다면 우리는 삶의 예배에 성공했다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면 우리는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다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들 마음속에 여러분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또는 여러분 믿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그러면 고개는 끄덕여지는데 마음속에 약간 근심이 되지 않으세요? 걱정이 되지 않으세요? 그 이유는 내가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거나 또는 온전한 믿음 가운데 살아간다, 살아가기로 결정했을 때에 그것은 반드시 어떤 일을 수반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일? 지금 내가 누리는 기쁨을 포기해야 된다. 근데 여러분, 이거 오해입니다. 우리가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은 우리가 정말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제일의 조건입니다. 이것이 진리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굉장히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는 일이에요. 예수님의 삶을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삶이 늘 그렇게 괴롭고 힘들고 그래서 늘 이렇게 우울하고 이렇게 축 처져가지고 그렇게, 그렇게 사시던가요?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삶은 굉장히 유쾌했어요. 즐거웠고 열정이 넘치셨고 때로는 피곤하시기도 하셨지만 그러나 그 피곤함들을 잊으실 만큼 예수님의 삶은 굉장히 열정적인 삶을 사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삶은 온전히 아버지께 헌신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우리의 삶을 헌신하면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자원들을 어디에 사용할지 무엇에 쓸지 선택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인가 아닌가를 가지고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라면 헌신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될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 일들이 있어요. 죄 짓는 겁니다. 도박이나 게임 중독, 섹스와 포르노 중독, 알코올이나 약물 중독, 뭐 이런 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가능성이 일도 없어요. 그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원이 낭비되고 있다면 여러분들 그거 끊어내셔야 돼요. 그래서 결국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삶의 방향에 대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향하면 그는 예배자의 삶을 살 것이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향하면 우리는 우상 숭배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올 한 해 한번 돌아보시면서 반성해 보시고 이천이십일 년을 여러 가지 계획과 목표를 세우실 거 아니에요. 그런 계획과 목표를 세우실 때에 나의 삶의 방향이 예배자의 삶의 방향이 되도록 그렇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을까? 나의 자원을 어디에다 헌신할까? 에 대한 고민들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내 삶에 가장 알맞은 자원을 어떻게 분배해야 될 것인지에 대하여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참된 예배자의 삶으로 방향을 잡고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신앙에 뜨거우신 분들도 있을 거지만 신앙에 식어져서 고민되시는 분들이 있죠. 삶의 방향을 바꾸어서 허비되고 있는 자원들을 하나님께로 모아봅시다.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좀 첫사랑 회복시켜 주지 않으실래나? 그런 건 없어요. 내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또 내 삶의 방향을 그렇게 맞추고 하나님께 헌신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자원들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 한 주간 보내면서 지난 한 해를 돌아보고 이 돌아올 다음 한 해를 정말 예배자로 헌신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준비하는 한 해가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